아, 예, 최근 일어난 이슈냐고 하셨는데 2016년 여름에 뉴욕에서 있었던 사건인데요. 그 최종 판결은 지지난주에 났어. 그래서 무슨 일이 있었냐면 두 친구가 있었어요. 여사친 여사친. 오늘 뭐 수다 떨면서 그 뭐지, lash extension, 속눈썹 연장 이것도 내가 해줄게 이러면서 오늘 놀자. 그래서 친구네 집에 놀러 간 거야. 놀러 가면서 치즈케이크를 들고 갔는데 그 치즈케이크 안에 사망에 이를 만큼의 엄청난 양의 진정제를 그냥 잔뜩 때려 부어가지고 그냥 말 그대로 독든 치즈케이크를 들고 가서 친구한테 먹인 거예요. 친구 죽이려고. 왜 그랬냐? 둘이 약간 좀 닮았어요. 우리 도플갱어 아니야? 이러면서 농담하곤 했는데 독탄 사람이 그 먹인 그 피해자 그 사람의 아이덴티티를 훔치려고, 내가 마치 그 사람인 것처럼 살려고 얘를 죽이고. 자, 얼굴 보여줄게요. 자, 그 독탄 여자가 이 여자예요. 47세 빅토리아라는 여성이고요. 치즈케이크를 먹게 된 사람의 이름은 올가라는 35세예요. 올가는. 제가 확실히 이거는 모르겠어요. 빅토리아가 러시아 사람인지 우크라이나 사람인데 뭐 러시아 국적을 갖고 있었는지 그거는 제가 그것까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아무튼 빅토리아는 러시아 국적을 갖고 있었고 올가는 우크라이나 국적을 가진 여성이었습니다. 소름 돋는 게 뭐냐면 잡고 나서 보니까 이 독탄 여자 있잖아. 빅토리아라는 여성이 진짜 무서운 사람이었던 거야. 이 빅토리아가 2014년에 러시아에서 미국으로 이민을 왔어요. 근데 러시아에서도 지명수배가 내려진 여자였던 거야. 54세 알라라는 이웃집 사는 여자가 있었는데 둘이 또 친구였대요. 살해한 다음에 이 사람 집에서 거의 2천만 원어치 금품을 훔치고 그 친구의 시신을 어디다 유기한 거야, 러시아에서. 나중에 그 도로에 있는 그 도로 카메라 CCTV 있잖아요. 여기에 빅토리아가 잡혔는데 동승자석에 사망한 그 친구가 이렇게 앉아있어. 마치 살아있는 사람 옆에 친구 태워놓고 가는 것처럼, 잔 사람 태워놓고 가는 것처럼 운전하고 가다가 그냥 유기해버린 거야. 진짜 무서운 사람이죠. 근데 그러고 나서 바로 이제 미국으로 도망을 온 거예요. 브루클린에서 살기 시작했대요. 솔직히 이 사람 러시아에서 왔는데 이 사람의 과거나 이 사람이 무슨 짓을 했는지 지명수배가 뜬 사람인지 뭔지 여기 와서 사는 사람들은 잘 모르잖아요. 범죄를 저지르는 거 누구한테 말했겠냐고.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그렇게 돌아다녔겠죠? 그러다가 이 올가라는 우크라이나 출신의 여성도 이제 만나게 됐고요. 올가라는 친구는 퀸즈에 살아요. 퀸즈가 뭐 브루클린 바로 옆이냐? 그렇게 가깝지도 않아. 차 타고 가야 돼. 그렇죠? 지하철 타고 가려면은 뒤지게 멀어요. 맨하탄 거쳐서 이렇게 올라가야 돼. 아무튼 가까운 거리도 아니야. 그러니까 처음부터 아예 작정을 하고 이 올가 집에 그 진정제를 다량을 엄청 부은 치즈케이크를 가져간 거예요. 올가는 이제 모르죠. 오늘 얘가 와서 나 그 lash extension도 해준다고 했는데 아무 생각 없이 그래 우리 그러면 치즈케이크 먼저 먹고 시작할까? 하고 한 입 딱 먹었는데 거의 먹자마자 올가가 속이 너무 이상한 거예요. 막 어지럽고. 그래가지고 아, 빅토리아 지금 갑자기 속이 너무 이상해. 나 좀 누워야 될 것 같아. 아, 침대 어딨지? 이러면서 막 어질어질해서 나 토할 것 같아. 실제로 막 토를 하고요. 거의 먹고 바로 이렇게 됐대. 그러니까 얼마나 많이 넣었으면. 자, 그러면서 쓰러졌어요, 올가가. 그날 다음날 아침이 돼가지고 올가 이제 여동생이 있었어요. 같이 이제 우크라이나 사람이에요. 언니 집에 연락을 안 받아서 언니 집에 갔는데 언니가 이제 죽은 사람처럼 누워있더래요. 911을 불렀어요. 그래서 911이 왔을 때 도착해서 보니까 침대 주변에 다 이런 약들이 막 여기저기 널브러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구조대가 봤을 때 딱 이걸 보고 무슨 생각을 했겠어요? 아, 이 사람이 약을 이렇게 과다 복용해가지고 스스로 생을 마감하려고 했구나 라고 생각이 됐겠죠. 근데 여기서 올가의 여동생은 오히려 이걸 보고 언니가 그렇게 그냥 생을 마감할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누군가가 언니를 살해하려고 했구나라고 생각했대. 바로 직감이 된 거야. 이제 급하게 응급실로 이송이 돼요. 막 사경을 헤매다가 다행히 정신을 차립니다. 의사는 올가가 40분만 늦게 도착했어도 사망했을 거라고 말했어요. 이게 동생이 언니한테 언니 무슨 일이 있었던 거냐? 어? 언니 누구랑 마지막으로 만났냐? 잘 생각을 해보니까 마지막으로 만났던 건 친구 빅토리아잖아요.
She called me, I'm gonna bring you like very delicious cheesecake.
치즈케이크를 먹고 그 다음부터 정신이 없었던 것 같아. 경찰은 이제 신고를 해요.
I try to understand what happened with her. Money, jewelry, documents. I checked all. Next day I went to the police office.
경찰이 이제 집에 들어와가지고 수색을 해보니까 아니나 다를까 올가의 그 우크라이나 여권 없어졌고요. 그린카드, 그 여기서 살 수 있는 영주권 있죠? 영주권도 없어졌고요. 그거 이외에도 거의 뭐 380만 원, 400만 원어치의 물건들도 막 사라져 있는 상태였어요. 그리고 또 발견된 게 뭐냐면 치즈케이크 들어있었던 이 껍데기, 이 플라스틱 통이 그대로 바닥에 널브러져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경찰이 이걸 들고 가가지고 검사를 해보니까 발견된 진정제가 러시아산, 그러니까 러시아에서만 유통되는, 너무 강력해서 보통 뭐 미국이나 이런 데서는 구할 수 없는, 어떤 경로로 구했는지는 모르겠지. 아니면 갖고 왔을 수도 있는 거고, 러시아에서부터. 갖고 왔으면 대박이다. 암시장에서 구매한 것도 좀 소름인데 애초에 여기 와서도 또 이런 일을 하려고 러시아에서부터 갖고 온 거면 진짜 미친 인간이지. 한두 번이 아닌 거야. 그러는데 자, 들어보세요. 그리고 그 치즈케이크 껍데기 이외에도 이 집 여기저기서 막 빅토리아 지문이 다 발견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저것 뭐 다 열어본 거지. 뭐 가져갈 거 없나. 이 사람 신분증 막 찾고. 신분을 도용하려면 시체를 숨겨야 하지 않나? 사망신고가 되면 무슨 소용이지? 라고 하시는데 그 추정하기로는 아마 빅토리아가 올가의 신분증을 가지고 다시 러시아로 가려고 했던 게 아닐까. 우크라이나 국적으로 그냥 러시아로 다시 돌아가서 마치 그냥 러시아 돌아가면은 자기 잡히잖아요.
근데 올가의 인생으로 살면 자긴 잡힐 일이 없잖아. 빅토리아가 범죄를 저지른 거지 올가가 범죄를 저지른 게 아니니까. 네, 그래서 그런 걸 수도 있고 미국 안에서 뭐 영주권 번호 뭐 이런 거 있으면 사망신고가 돼도 뭐 이것저것 할 수 있는 것들이 있대. 그러니까 바로 뭐 연결이 안 되나 봐요. 뭐 그렇게 살려고 했던 걸 수도 있고 뭐 어찌 됐든 살아갈 수는 있는 거죠. 남의 정체성으로. 이제 빅토리아를 잡았어요. 경찰이. 아니나 다를까 체포됐을 때 있었던 가방 안에서 올가의 신분증 나오고요. 잡아놓고 보니까 이것뿐만이 아니라 여기 미국에 들어와가지고 브루클린에서 그 온라인 어플 있잖아요. 데이트 어플. 이걸로 만난 남자 있죠. 그 남자한테도 약을 먹여가지고 지갑을 <laughs> 훔치고 그 남자 카드, 아멕스 카드로 막 쇼핑을 한 혐의도 있었고요. 뉴욕에 이제 센츄리 21이라고 큰 쇼핑몰이 있거든요. 거기서 물건을 훔치다가 절도죄로 잡히기도 했어요. 근데 러시아에서 살인자로 지명수배가 뜬 사람인데 근데 어떻게 그냥 넘어갔냐? 그냥 넘어갔어. 경찰이 이렇게 이 사람 혹시 인터폴에 뜬 사람 아니야? 이렇게 강력범죄가 아니고 솔직히 뉴욕 그 쇼핑몰에 절도하는 사람들 한두 명 오겠어요? 룰루레몬에서 몇백만 원 훔쳐가도 그냥 풀려난다더라. 뭐 센츄리 21에서 뭐 몇 개 훔쳤다고 경찰서 왔는데 그냥 보고 아 뭐야 또 좀도둑이네. 그거를 경찰에서 캐치를 못했고요. 아마 내가 생각했을 때 빅토리아가 그 경찰에 체포됐을 때 그게 제일 쫄렸을 거야. 나 이거 걸리면 어떡하지? 근데 안 걸렸어. 그리고 나서 3개월 있다가 올가네 집에 그 독든 치즈케이크 들고 갔던 거예요. 자, 이렇게 잡힌 빅토리아가 하는 말이 아, 나 너무 억울하다. 내가 이미 올가네 집에 방문했을 때는 그 전에 뭘 먹었는지 모르겠지만 벌써 속이 안 좋고 나 식중독 걸린 것 같다. 나 어디 좀 아프다라고 나한테 호소를 했다. 아니 이게 말이 되냐? 여러분 같으면 뭐 먹고 식중독 걸린 것 같아서 속 안 좋은데 치즈케이크 드시겠어요? 딴 것도 아니고 뭐 초코 케이크도 아니고 치즈케이크를 먹는다고? 빅토리아 언니 배 너무 아프고 어지럽고 토할 것 같아. 치즈케이크? 맛있겠네. 한 입만 먹어볼까? 이러지 않잖아. 아무튼 그래서 이게 안 통하니까 나중에는 하는 말이 근데요 제가 그 치즈케이크를 억지로 먹인 건 아니잖아요. 독탄 치즈케이크를 억지로 입 벌려! 치즈케이크 들어간다 이러고 먹인 거 아니잖아요. 지가 먹은 거잖아요.
Piece of poisoned cheesecake so you can steal her identity.
I know whom you mean.
아, 누구 얘기하는지 알아요.
I know this young woman.
그 젊은 친구 압니다. 근데 제가 먹으라고 강요한 적은 없어요.
Did you kill Alla?
No.
You drug her that made her pass out.
No.
You didn't drug your boyfriend?
Никогда.
Never.
진짜 <laughs> 뻔뻔 그 자체죠.
지난 2023년 4월 19일에 물론 이제 사람이 죽지 않았잖아. 만약에 죽었으면 뭐 무기징역이나 이렇게 받았겠죠. 더 큰 형량을 받았겠죠. 근데 아무튼 피해자인 올가가 사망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이제 괜찮으시거든요. 건강하게 지내고 계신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 21년형 선고를 받았어요. 근데 선고받고 빅토리아가 판사에게 끝나면서 21년형 탕탕 했더니 판사한테 F you 이러면서 나갔대. 그 후회, 일말의 후회 같은 모습은 전혀 보이지 않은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21년형을 선고받은 빅토리아는 아마 형을 마친 후에는 러시아로 추방이 될 것 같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거는 주마다 그게 달라가지고 어떻게 될지는 모른대요. 그리고 또 20년 후에는 또 어떻게 바뀔지 모르는 거니까. 근데 어쨌든 지금 현재로는 그렇다고 합니다. 범죄를 저지르고 어떻게 미국에 들어왔냐 하셨잖아요. 근데 일단 지명수배가 뜨기 전에 미국으로 도망을 온 거예요. 나 이거 몰랐거든. 러시아랑 미국이랑 범죄자 인도조약이 협정이 된 국가가 아니래요, 서로. 그러니까 만약에 미국에서 걸리더라도 미국에서 러시아로 추방을 하지 않으면 그냥 여기 있을 수 있는 거지. 뭐 딱히 걸리지 않으면 여기 있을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어쩌면 일부러 이 빅토리아가 미국을 선택한 걸 수도 있어요. 얍삽빠르게 빨리 도망쳤다고 하시는데 지명수배가 뜨기 전에 이미 경찰에 체포가 됐어요. 경찰서까지 간 건 아니고 경찰이 얘를 잡은 거야. 근데 이 경찰을 유혹해서 그 경찰도 썩은 경찰이죠. 경찰이랑 거시기 뽕짝하고 경찰 그냥 풀어준 거예요. 그리고 잽싸게 공항으로 튀어가지고 미국으로 온 거야. 그 해당 경찰은 나중에 러시아에서 해고당했다고 합니다. 미쳤죠? 그래서 미국으로 도망오는 시간도 벌었고 미국에 와서도 러시아에서 하던 짓, 뭐죠? 3살 버릇 80까지 간다고 해야 되나? 지 버릇 개 못 준다고 해야 되나? 근데 러시아에서 하던 짓을 그대로 러시아 약까지 타가지고 여기서 또 하다가 사람 한 명 죽일 뻔한 거지 진짜. 지금 올가는 보면 약간 밝은 머리색 밝게 염색한 거래요. 원래는 둘 다 되게 까만 머리를 하고 있었대. 아마 이 일이 있고 나서 모르겠어요. 그래서 더 이상 빅토리아랑 닮고 싶지 않아져서 염색도 하고 눈썹 색도 밝게 이렇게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당시에 만났을 때는 모발 색이며 이 눈썹 색깔 이런 게 다 똑같았대. 둘 다 러시아어 할 수 있지. 약간 키도 비슷하지. 이러니까 남들도 둘이 좀 닮은 것 같다. 그러고 둘 또 빅토리아가 그랬겠죠. 어머, 우리 뭐 도플갱어 아니야? 얘기하는 순간 그렇다면 내가 올가로 살아도 나쁘지 않겠는걸? 이렇게 생각했을까나? 진짜 미친 야. 이게 일각에서는 저 여자 그냥 러시아로 보내버리지. 여기서 재판받지 않고 러시아로 보내버리지. 러시아 감옥이 엄청나게 무시무시한데 이 사람을 그냥 러시아로 보낼 수도 있었어. 미국에서. 어차피 이 사람은 살인을 했으니까 러시아에서. 러시아 형량이 더 셀 거 아니에요. 러시아 감옥이 더 무서운 거 알죠, 여러분? 미국 감옥도 진짜 무섭다고 악명이 자자하잖아요. 근데 러시아 감옥은 그것보다 더 심하다며. 스트레인저 띵 봤어요, 여러분? 그 스트레인저 띵이라고 기묘한 이야기에 그 아저씨, 인상 좋은 아저씨가 러시아로 끌려가잖아. 무슨 막 감옥에 갇혀가지고 엄청 고생하잖아. 물론 현실이랑 아주 똑같진 않겠지만 생각해보면 이 편이 더 나은 게 뭐냐면 여기서 미국 법으로, 어쨌든 미국 안에서 일어난 일이니까 미국 법으로 20몇 년 여기서 살다가 이거 끝나고 나서는 미국에서 러시아로 추방할 수 있다. 러시아 가가지고 또 사는 거지. 살인 혐의로. 또 형량을 또 받고 러시아 감옥으로 박히는 거지. 뭔가 좀 너무 이 살인의 죄질이, 범죄의 죄질이 그렇잖아요. 다 근처에 있는 사람들. 내 이웃집 살던 러시아에서도 친구 3천만 원어치 귀중품 훔쳐가려고 약 타서 죽였고, 그다음에 여기 와서도 여기저기 막 훔치고 다니고, 뭐 남자 약 먹여서 지갑 훔쳐가고, 또 지 닮은 친구한테 접근해가지고 또 약 먹이고 그 사람의 신분을 훔치려고 하고, 그 위험한 사람인 거지. 재판에서 재판장이 그렇게 얘기했어요. 판사가 위험한 인물이다 라고 표현을 했는데
You are a very dangerous woman.
마지막에 판사한테 FU 하면서 갔잖아요. 야, 씨, 러시아 안 보내주려고 했다가도 나 같으면 보내주겠다. 보내겠다.